그러면 어렵죠? 네, 세스코는 아십니까? 네, 세스코 다 아실 거예요. 우리나라 방역 방제 전체 80%의 점유율을 가진 센터 온라인입니다. 그래서 이런 고객 접점에서 고객에게 잘하자 하는 것이 서비스의 핵심 포인트죠. 세스코에서는 2000년 7월 홈페이지를 오픈했습니다. 그리고 그해 9월에 세스코 웹사이트에서 어떤 고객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질문을 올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바퀴, 모기 등의 해충은 고단백질로 영양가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지니고 있는 병원균은 수십 경험을 공유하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저도 주부다 보니까 돈을 모으는 것이 사실 굉장히 또 중요한 포인트더라고요. 나름 여기저기 인터넷으로 뒤져보니까 저도 재밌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런 게시판에 이런 글이 떴더라고요. 네이버 카페에서 A 지점에 몇 월 며칠 몇 시에 땡땡 상품 가입하러 갈 건데 같이 가실 분 하고 이렇게 공고가 떴습니다. 그랬더니 그 밑에 댓글이 대여섯 개가 쫙 이렇게 떴어요. 네, 같이 갑시다. 혹은 혹시 시간 약속 좀 늦출 수 있어요? 등등. 의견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모여 있었습니다. 이상하다라고 생각이 됐는데 알고 보니까 5명 이상이 같이 공동 가입하면 이율을 더 주는 상품이더라고요. 고객은 인터넷을 활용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더라도 공통 상품이라는 것을 통해서 같이 공유함으로써 안심을 하게 되고 만남을 하게 되고 이익을 얻게 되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가지게 된다는 거죠. 고객 스스로가 사진을 올리고 모임을 가지고 직원에 대해서 칭찬하고 불만의 글을 올리는 등등 기억에 남을 만한 흐뭇한 경험을 나누게 됨으로써 고객은 소통을 하게 됩니다. 고객과 감성적 소통을 잘 하기 위해서는 7가지 소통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디랭귀지를 잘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경청을 잘해야 되고요. 세 번째는 따라하기를 잘해야 됩니다. 네 번째는 맞장구, 다섯 번째는 칭찬, 여섯 번째는 다름에 대한 인정이고요. 일곱 번째는 진심이 담긴 사과. 바로 이 7가지의 소통 방법이 있습니다. 저와 함께 앞으로 소통의 7가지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강의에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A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 이번 여름에 울릉도 여행 갔다 왔어. 3박 4일 동안. 자, A가 말하는 동안 상대방 B의 머릿속을 한번 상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가 말하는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을까요? 자, 나 이번 여름에 울릉도 여행 갔다 왔어. 3박 4일로. 자, 이거 들어있겠죠? 그리고 또 이런 내용들도 머릿속에 들어있을 거예요. 좋았겠다. 혹은 이번 여름 나는 움직이지도 못했는데 너무 부럽다. 많은 것들이 움직이고 상상이 되죠. 그래서 듣기가 어렵습니다. 정리하자면 말하는 속도가 듣기의 속도를 못 따라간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이겁니다. 말을 많이 해야 인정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가 할 말을 생각하는데 급급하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회의 시에 누군가가 의견을 제시하면 사실 우리가